안녕하세요. 오늘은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마음이 무겁습니다. 현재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LA 일대에서 발생한 대규모 산불이 지역 사회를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강풍과 건조한 날씨 속에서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이 번지고 있으며 이미 수백 채의 건물이 소실되었고 최소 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 산불은 단순한 자연재해 이상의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엘에이를 대표하는 상징인 할리우드 간판조차도 불길의 위협을 받고 있으며 주민들은 대피를 강요받는 비극적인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일부 유명 인사들의 저택이 불타는 모습은 단순한 화재 이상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우리의 안전망이 되어야 할 보험 시스템에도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최대 보험사 중 하나인 스테이트팜 스테이트팜은 캘리포니아에서 신규 주택 손해보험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산불과 같은 자연재해로 인한 손실 위험이 너무 커졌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기존 계약은 유지되지만 이는 점점 심각해지는 기후 위기 속에서 우리가 직면해야 할 불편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이번 LA 산불은 단순히 하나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기후변화가 가져올 더 큰 위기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우리 모두는 산불의 불길에 휩싸인 가정뿐 아니라 점점 더 커지는 기후 위기의 그림자 아래 놓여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화재 진압을 위해 애쓰고 있는 소방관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께 깊은 위로를 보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불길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관심을 갖고 지구를 지키는 데 작은 힘을 보탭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